저게 북한 군인들이 신는 작업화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작업화도 아니고 그냥 군인 신발이에요, 저게.
예. 군인 신발. 저는 왜 이제 작업화라고 생각했냐면 군화는 딱딱하잖아요.
어, 어, 그치.
한국의 군화는.
예.
그러니까 한국은 군인들에게 작업화라고 운동화 같은 걸 줘요.
아, 어, 어,
그러니까 저 신발을 보니까 완전 스폰지로 되어 있어서 야, 그래도 북한 군인들이 작업할 때는 이렇게 쿠션이 좋은 걸 신는구나 했더니 그게 아니더라고.
아, 아. 보통 강의 다니시는 북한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신는 그 군화 이런 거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와, 이건 절대 그 어떤 뾰족한 못도 안 박히겠다라고 하잖아요.
군화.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저거는 팍팍 박힙니다.
당연히 제가 만져봤어요. 그냥 스폰지예요, 스폰지.
예. 음.
제가 오죽하면 야, 작업할 때 이렇게 충격 흡수를 위해서 이렇게 스폰지를 <laughs> 쓰는구나 했더니 그게 아니더라고. 일반 군화.
일반적으로 신는 군화.
네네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북한의 군인들은 그나마 주민들보다 뭐 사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아니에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사진은 군인이에요.
맞아요. 음. 아,
군인들도 강변에 나와서 저렇게 물을 길어가거나, 아, 당연한,
아, 당연하죠. 네. 예. 군인들도 길습니다. 예.
네.
다 길어서 목욕하고 길어서 밥 먹고 군인이라고 따로 수도 나오는 거 이러지 않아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막 북한에서 뭐 선군 정치, 군인 뭐 강조하고 이러니까 그나마 군인들 있는 막사에는 물이 잘 나올 거다 생각했는데 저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음. 절대 아닙니다.
한겨울에 저렇게 나와서 물 떠가고 여름에 특히 군인들이 강변 나와서 목욕 많이 해요.
엄청.
빨가벗고.
여자들도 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여자들도 합니다. <laughs>
제가 그 목욕하는 여성은 못 봤지만 그냥 군인들, 남자 군인들이 막 옆에 있는데 그 물에 들어가서 다 벗진 않았지만 거기서 이제 씻고 막 이런 건 봤어요.
어, 어, 어. 아, 있죠.
옷도 갈아입고.
음, 음, 음.
예, 그 정도로 이 집안에 뭐 상하수도 시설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는 걸 명확히 알 수 있는데, 재밌는 거는 저희가 이렇게 이제 아무리 말씀드려도 이걸 역시 안 믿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진짜 우리가 그렇게 설명했는데 니네들이 그냥 뻥 좀 그만 치라는 분들이 있어서 안타까워요.
<laughs> 그래서 이건 제가 이제 찍어온 거잖아요.
네. 어, 예.
근데 북한 당국이 조선중앙방송에서 공식적으로 선전한 영상이 있어요.
어, 예, 예, 예.
그것도 3개월 전에. 최근이잖아요. 뭘 선전했냐면 지방을 획기적으로 바꾸겠다. 그게 김정은의 획기 지금 정책이거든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이 이렇게 이제 정책을 발표했으니까 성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조선중앙방송에서 선전 영상을 내보냈어요.
음,
근데 그 선전 영상에 뭐가 나오냐면 집에서 수도꼭지를 틀었는데 물이 나와요.
음.
그걸 보면서 막 기뻐하고 있는 북한 주민의 모습이 선전 영상으로 나온다니까요.
그 물 나오는 게 획기적이다.
획기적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건 제가 직접 찍어와서 야, 그거 못 믿겠다 하시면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만든 영상을, 선전 영상을 보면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김정은이 작년 12월 달에 북한의 어머니 날이 있잖아요.
음. 맞아, 있어요. 네.
어머니 날 때, 어머니 대회 때 김정은이 와서 연설을 했어요.
어,
근데 그 연설에서 보면 이런 얘기를 하죠. 세계적인 낙후성의 대명사인 우리 농촌을 이제 바꾸겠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어. 나코, 나코.
세계적인 낙후성의 대명사.
대명사까지 들어갔네요.
대명사까지. 그리고 그 연설에서 김정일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평양에서 먼저 먹는 문제, 땔감 문제, 전기 문제, 상하수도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지방으로 이거를 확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평양도 지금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김정은이 그렇게 직접 언급을 했고 선전방송도 나오고 저희가 직접 북중 가서 목숨 걸고 찍어 와서도 보여드려도 그래도 도대체 안 믿으려 하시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음. 나도 이해가 안 갑니다.
<laughs> 네.
정말로. 네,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설명을 해도.
그러니까 북한이 못 살고 있다 이거를 믿으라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북한이 선전하는 사회주의 이상학원이 아니고 사회주의 체제가 좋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이 보장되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북한에 대해서 막 이렇게 찬양하거나 뭐 좋게 보시는 분들이 남한에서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리고 있어요.
맞아요.
먹는 문제 해결됐죠.
어.
뭐 추우면 따뜻한 곳에 있죠.
음.
자유 있죠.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과잉된 자유를 이렇게 느끼다 보니까 그걸 너무 당연하게 느끼는 것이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야.
이 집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사실 해산과 가까운 곳이에요. 삼수군이거든요.
아, 삼수군.
우리가 네, 삼수하면 조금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맨날 그 산수갑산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아. 예.
막 식당 이름 보면 산수갑산 돼 있는데 그게 산수가 아니고 삼수가 맞는 거죠.
예. 어, 어. 삼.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해산시 옆에 있는 삼수갑산.
삼수군. 네.
옛날에도 많이 그 유배지를 갔던, 예, 거기 옆에 이제 삼수인데 저 뒤에가 바로 삼수기차역이에요.
유배지. 네. 음.
저 뒤편에 선로가 보이는데 그게 삼수역.
아, 아.
예. 그러니까 삼수기차역 앞에 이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집들이 가지런히 놓여져 있잖아요. 근데 빨간색 동그라미는 뭘까요?
저거는, 음, 음.
제가 남쪽 출신 분에게 뭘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많이 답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계집.
계집?
계집.
가까이서 보면 뭔지 알 텐데 잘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제가 확대를 해봤습니다. 저기만 잘라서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음. 아, 우물가.
우물가,
우물가. 저걸 계집이래요?
계집. 이렇게 몰려서 보니까 계집 또는 뭐 어떤 분들은 창고, 어떤 분들은 왜 그 석빙고라고 냉장고 있잖아요. 예, 그렇게. 왜냐하면 남쪽에서 태어나서 한 번도 저렇게 생활을 해본지 않았으니까.
그럴듯하네. 해본 적이 없으니까.
예, 지금 우리 세대 저도 사실 우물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우물을 보려면은 이제
완전 시골. 시골도 없잖아요.
시골에도 없고 용인 가면 돼요.
어. 아, 그게 뭐 옛날이 이렇게 썼다라는 거 보여주는 뭔가 민속촌.
민속촌. <laughs> 용인 민속촌 가면 볼 수 있어요.
아,
예. 우물을 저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잘 몰라요.
아,
지금 세대들은.
아.
근데 집이 지금 저렇게 가지런히 놓여져 있고 옆에 보면 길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길을 통해서 와서 우물에서 지금 물을 떠가는 거잖아요.
음. 물을 땅, 예.
그러니까 지금 저거는 그나마 이렇게 왜 콘크리트로 뭐 시멘트도 좀 발라놓고 그나마 괜찮은 거고, 다른 우물을 찍은 거 보면 나무로 겨우 이렇게 그 위를 가려서 아이들이 그 앞에서 물을 떠가기도 하고 또 어떤 여성이 심지어 거기서 뭐 팔을 씻거나 그릇을 씻기도 하고 북한 말로 이걸 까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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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까신다.
예.
그릇을 여기는 뭐 씻는다, 설거지한다 하잖아요.
씻는다, 설거지한다, 예, 예.
북한에서는 그릇을 까신다라고 얘기해요.
까신다. 전 처음에 그거 듣고 아니 그릇을 왜 까시냐. 뭐 우물에서 그릇을 까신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처음에 몰랐는데 그릇을 까시는 그 우물에 또 군인이 와서 발도 씻어요.
맞아요. 네, 옆에 떠다 놓고.
아, 전 지금 놀라워서 하는 <laughs> 얘기인데 그걸 당연하게 지금 네, 생각하시니까.
아, 맞아요.
네,
저거는 지금 그래도 이쁘게 콘크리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쵸. 콘크리트도 돼 있고, 예,
저거는 동네 주민들이 돈을 모아서 우리가 먹는 물이니까 먼지가 덜 들어가게 그래도 위에를 좀 막자 해서 막아놓은 거예요.
네. 네. 아마 저것도 보시고 그 북한을 그냥 무조건 좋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야, 우리도 좋은 물 먹으려고 약수터 만들어 놨구나.
좋은 물 먹으려고? 물이 안 나와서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그 아까 집을 한번 잠깐 보여주실래요?
집. 네.
네, 보게 되면 저 집을 보게 되면은 저희가 다 저렇게 살았거든요.
네. 음. 음. 음.
한동 몇 세. 저 창문 하나당 한 집이에요.
한 집. 네네네.
네.
일동 다세대.
그러니까 일동 다세대.
네.
이거를 우리가 흔히 하모니카 주택이라, 하모니카처럼 생겨서 하모니카 주택이라고 하는데 이 지붕이 보게 되면은 저 보시면 기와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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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색깔도 칠해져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네.
그래서 기와가 <laughs> 있는 집은 그나마 좀 낫고 기와가 없는 집은 더 가난한 집이에요.
아. 아. 네.
왜냐면은 이게 날아갔거나 바람에, 태풍에.
아, 네.
그리고 또 누가 훔쳐갑니다. 저 기와를.
기와를?
<laughs> 훔쳐가죠. <laughs> 예.
아.
그리고 저렇게 이제 한동 다세대로 있잖아요.
네. 일동 다세대.
예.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제일 어렸을 때 저렇게 살면서 웃겼던 게 방음이 전혀 안 됩니다.
음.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냥 그 판자를 거의 막았다랄 정도로 진짜 뭐 벽돌을 놓더라도 한 장 정도를 거의 간신히 막을 정도인데 옆집까지 대화할 정도로 들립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집 건너 그 다음 집까지 대화를 할 정도로.
음. 이 방음이 왜 중요하냐면요. 사실 정치학에서나 우리 사회학에서 이 다룰 때 개인의 사적 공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그쵸.
네, 그러니까 자유나 민주주의나 이런 것들의 어떤 태동이 개인의 어떤 정체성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부분들을 이제 알아야 되는 건데, 그래서 사적 공간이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어릴 때 저도 그랬지만 중학생 사춘기 정도 되면 난 내 방 갖고 싶어.
아, 그렇지.
네.
<laughs> 저희는 그런 말 해본 적도 없습니다.
방이 하나니까.
예, 다 같이 사니까.
아, 저는 정말 그 상상.
그런 건 있어요. 나는 제일 따뜻한 데서 살래. 또 더울 때 난 제일 위에서 살래.
아,
이런 건 있었죠.
같은 방에서.
<laughs> 예, 같은 방에서.
아, 그러니까 저희는 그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정말 난 내 방 갖고 싶어. 그게 사적 공간을 갖는다라는 거는 개인의 자아가 이제 형성된다라는 거고, 그게 정말 중요한 공간이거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방음도 그렇지만 옆에 사람이 뭘 하는지를 다 아는 거잖아요.
맞아요. 비밀이 없잖아요.
감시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 북한의 어떤 그 하부 조직, 저 인민반으로 이제 구성돼 가지고 그 안에서부터 조직체가 구성되니까 왜 북한이 정말 조직 사회인지, 예, 조직 사회도 아니죠, 사실.
그치. 음. 참, 아니죠.
예, 예,
저게는 어떻게 보면 깡패 집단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집단, 네, 네. 저도 동의합니다. 정말 우리가 뭐 북한을 국가 뭐 이렇게 표현하지만, 예, 그냥 독재 집단이 하나 이제 그걸 잡고 있는 그런 걸로 저도 생각을 하는데, 지붕에 지금 여기 사진에 보니까 할머니가 옥수수를 말리고 있잖아요.
예. 표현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음, 음, 음. 아,
예. 참 이런 모습들만 보면 굉장히 정겨운 모습이지만 우리에게는 추억, 정겨움, 생활 이런 거지만 북한 주민들에게는 생존.
어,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늘 이렇게 살다가 대한민국에 갑자기 여의도 중간에 딱 왔어요.
네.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아, 북한에 계시다가, 아, 그렇죠.
예. 그거는 느껴본 우리가도 표현하기 힘든데 정말 이거는 진짜 우리가 뭐 과거에서 미래를 타임머신 타고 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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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죠.
뒤집히죠.
저도 사실 조금은 이제 알 수 있는 게, 북중 국경에 가서 사진을 찍다 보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를 아주 조금 느낄 수 있어요.
음, 음, 음. 아, 아, 봤으니까 직접.
예. 예. 직접 보고, 또 북중 국경에 다니면 1400km를 다니면서 거기에 호텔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음, 아, 어,
그러니까 중국 쪽에 큰 도시가 있어야 호텔이 있고 거기에서 북한을 이제 바라봐야 되는데 1400km는 완전 시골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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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러면 그냥 중국 민가에 이제 묵기도 하고 몰래.
음,
그러면 가서 씻는 게 어려워요. 중국 민가에서도. 예, 왜냐하면 중국 쪽에 시골집에 가보면 여전히 상하수도집이 안 돼 있는 곳이 있거든요.
아, 아, 음,
그러면 양치 하나 하는 것도 미안해요. 물이.
음, 음, 음,
예. 그런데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음,
이제 도시에 가서 호텔에 가면 정말 물도 아껴 쓰고 집에서도 정말 양치할 때도 막 물 칼칼 안 틀고 아껴 쓰겠다 하지만 그게 또 온 지 한 이틀만 지나면 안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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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풍족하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풍족함을 우리 북한 주민들도 좀 함께 누리면 좋겠다.
음, 음.
그 마음이죠.
아, 맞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살다 왔기 때문에 늘 북한 주민들을 생각하면은 지금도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안타까워요.
네.
음,
그래, 맞아요. 저도 만난 많은 그 탈북민 가운데 이 맛있는 거 이렇게 드시러 가서 잘 못 드시는 분이 계세요.
음, 음, 음.
특히 어머니, 할머니 분들.
아, 아, 아.
왜냐하면 두고 온 가족이 생각나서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그게 맛있게 안 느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는 사실 그게 좀 굉장히 가슴이 아팠고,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음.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요즘 국경 연선에 있는 집들이잖아요.
네.
이런 마을들은 그나마 중국을 바로 보이는 곳에 살다 보니까 생활 수준이 있는 게 이 정도예요.
네. 제가 그 얘기 듣고 정말 깜짝, 안 그래도 지금 똑같은 말씀을 탈북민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니까, 야, 그거는 그래도 압록강과 두만강 연선이니까 저 정도라도 지금 사는 거지.
맞아요. 네, 맞아요.
와, 얼마나 충격이에요.
안쪽 들어가면 더 형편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걸 보면서도 아직도 저렇게 우물에서 물 길어가고 빨래 강변에 나와서 영하 30도 되는 곳에서 하고 그렇게 너무 열악하다라고 말씀을 막 했는데 그나마 저게 잘 사는 곳이다 이러니 충격 그 자체죠.
충격이죠.
네.
모르지만 또 요런 집들에서 지금도 몰래 이제 창문을 가려가면서 보이브를 피해가면서 남한 드라마를 보는 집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만 이제 보여드리면, 야, 북한이 무슨 한국의 60, 70년대 갖고 정말 통일하기 어렵고 통일되면 북한에 뭐 거짓 다 밀려와서 우리가 돈 다 내야 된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일단 두 가지인데, 저렇게 허름하게 사는데 또 그 안에서 남한의 영상물을 볼 수 있는 세대와 계층들이 있다는 거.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장마당의 몸부림.
아, 맞습니다. 네.
이게 장마당입니다.
야.
양강도 혜산. 유미 대표님의 고향.
고향 시장이네요.
네. 고향시장. 네.
야, 이렇게 보시면 일단 제가 아니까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하면은 장작도 있잖아요.
네. 장작 파는 거.
예, 나무도 팝니다.
네.
이렇게 뭐 산에 어디 깊은 데 들어가서 해와서 팔던 아무튼 나무를 파는 거고, 보게 되면은 맨손이, 빈손이 지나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네.
다 뭐 들었어요.
손에.
예. 일일 일장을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때 그때 나가서 사 먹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럼 신선한 거 먹고 좋지 <laughs> 라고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일일 일장이라는 표현도 처음 들었네요, 오늘.
예.
네.
왜 그러냐.
네.
당장 먹을 거를 바로바로 해결해야지 쌓아놓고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대형 유통점에 가면 막 일주일치 막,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개 조목조목하게 이렇게 봉다리 하나라도 들었잖아요. 이게 오늘 한 끼 우리 식구가 먹을 뭔가의 음식물들이에요.
그러네요.
예, 식품들.
남한 출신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렇게 보면, 야, 북한의 장마당이 참 신기하다.